개모임이에요. 개모임. 전직 국회의원들의 개모임인데 이 사람들이 한 달에 100만 원씩 받아. 헌정에. 한 달에 100만 원씩 국민 세금을 받으면서 국회 안에 있다. 국회 안에 또 헌정에 저거 개모임 사무실이 있다. 건물 있다. 헌정의 사무실이. 왜 이래야 되는데요? 그거는 무슨 꼴이냐. 비유하자면 대통령, 우리 이재명 대통령 청와대 안에 전직 청와대 계모임이 있다. 전직 대통령들 계모임 건물이 있고 청와대 건물 안에 전직 대통령들 계모임이 있고 그 전직 대통령들이 거기 모여가지고 이래라 저래라 이래라 저래라 하면서 이래라 저래라 하고 훈수 두는 거다. 그거랑 마찬가지죠. 예? 왜 저거가 국회 밖에 사무실을 차려갖고 저 계모임을 차리든지 말든지 그거는 알 바가 아니에요. 국회의원들이. 근데 왜 전직 국회의원들이 국회 거기 영지 안에 다시 사무실 차려주고 거기서 또 저거가 또 우리 세금 100만 원씩 받고 한 달에 100만 원씩 받고 그 안에서 또 그래서 해야 되는데요. 어? 거기서 우리 정치에 훈수 둬야 되는데요. 우리 정치에 현직 국회의원도 아니고 전직 국회의원들. 저거 계모임 하고 싶으면 밖에 사무실 차려갖고 놀라고요. 예. 일반인들이죠. 전직 국회의원들이면 그냥 일반인들입니다. 일반인들. 일반인들이 왜 그 국회의사당 옆에 건물 차지해가지고 저거가 막 뭐라도 됐냐? 훈수를 두고 있냐고요.